여러분 모두 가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일단은 이주의 선수 한번 까보고 그 다음 이제 아이콘을 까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주의 선수만 깔, 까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위시, 덕배, 알바 아니면은 이제 카, 카미방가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제임스도 나쁘지 않고 라우타로 뭐 다 좋습니다. 이번에 어, 꽤나 좋은 구성들밖에 없어가지고 바로 가볼게요. 첫 번째는 잉글랜드. 그럼 덕배인가요? 케빈 더브라이너? 오케이. 와, 진짜 바로 위치를 뽑아버렸다. 일단 덕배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위시는 이제 카미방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카미방가면은 지금 레알에서 뛰고 있기 때문에 스페인으로 가야 돼요. 스페인으로 가야 되는 카미방가. 과연 스페인으로 갈 것인가? 자, 두 번째는 잉글랜드. 설마 또다시 덕배? 오, 이번엔 달라요. 오케이. 이번에는 어, 좋아요. 이렇게 봐서는 어, 첼시 같은데? 오! 와, 운이 좋은데 이거? 잠깐만. 오케이. 이제 세 번째 갑니다. 세 번째 스페인. 스페인. 오! 프랑스? 프랑스 누가 있지? 어, 프랑스는 건너뛸게요. 프랑, 프랑스는 건너뛰고 이제 네 번째 가겠습니다. 자, 네 번째 가면은 네 번째 대륙은 나라는 어디일지. 오, 스페인. 어, 레알 나오면은 카미방가. 바르셀로나 알바. 오케이. 알바 나이스. 알바 정도면 잘 떴어요. 알바도 저도 필요했기 때문에 알바 좋습니다. 호르디 알바 좋아요. 자, 이제 라스트, 마지막, 진짜 마지막. 여기서 스페인, 레알, 이탈리아, 이탈리아 누가 있지? 오, 잠깐만, 파트리시오? 오케이. 파트리시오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 줄 좀 뽑아봤는데 덕배 떴고 제임스 떴고, 이거 아니구나. 네, 덕배 떴고 제임스 떴고 뭐 알바 떴고 다 좋게 잘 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